네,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저는 YTN 플러스의 디지털 뉴스 팀장 윤현숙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오늘 날씨도 되게 궂고 해서 걱정했는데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저는 2003년에 YTN의 기자로 입사를 했고요. 지난해 한 10월부터 뉴스 팀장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 약 1년은 좀 못된 기간이긴 합니다. 그래서 처음에 여기 이 자리에 와서 좀 이런 얘기들을 해달라고 했을 때 좀 걱정도 됐어요. 사실 뭐 이렇게 좋은 말씀 해주셨지만 아직 많이 부족하고 이렇게 제가 좀 할 만한 이야기가 있을까? 뭐 방금 말씀하셨지만 디지털 미디어의 끝판왕 스브스 뉴스 뒤에 이어서 어떤 말을 할 수 있을까 걱정도 되긴 했는데 제가 한 약 1개월간 이 주제 자체가 뭐 새로운 플랫폼 도전과 실험이라고 하시길래 제가 한 11개월 정도 동안 여러 가지 좀 시행착오도 겪고 했던 이야기들을 그런 경험들을 나누는 것도 뭐 의미가 있을 수 있겠다 싶어서 이렇게 나오게 됐습니다. 다음 번으로 한번 넘겨주시겠어요? 이게 제가 지난해 10월에 발령받았을 때 느낌을 표현한 건데 사실 제가 직전까지 문화부 기자로 있었어요. 그래서 문화부 기자로 있어서 이렇게 미디어 현장을 취재하기도 했고 또 구체적으로는 유튜브의 약진이라던가 넷플릭스의 한국 도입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많이 취재를 하면서 디지털 미디어 분야하고 전혀 무관하다고는 할 수 없고 나름 현장에서 업계의 이야기들이나 이런 것들 들었다고 생각은 했지만 디지털 전문가는 사실 아니었고 이쪽 분야에 대해서는 경험도 없었기 때문에 좀 걱정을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으악 이렇게 표현을 했는데 저는 약간 디지털보다는 옛날 걸 좀 좋아하는 사람이었거든요. 그래서 유튜브 같은 경우도 많이 이용은 했지만 유튜브 예전에 이제 싸이 때문에 유튜브가 음악 채널로 한국에서 이렇게 소비가 될 때부터 유튜브를 많이 이용하고 하긴 했지만 취향이 올드한지라 이렇게 듣다 보면 나훈아나 <laughs> 어르신들도 계시면 아실 텐데 저 옛날 노래를 되게 좋아해갖고 7080 노래들을 유튜브에서 많이 듣고 이런 식으로 유튜브를 활용했던 사람이라 저희 성과를 많이 내고 있는 YTN 플러스라는 조직에 가서 제가 잘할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이 들어서 이런 그림으로 표현을 해봤습니다. 다음 넘겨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방금 제가 YTN 플러스라는 회사에 대해서 잠깐 얘기를 했는데 제가 지금 일하고 있는 곳은 YTN 플러스입니다. 이 YTN과 YTN 플러스는 조금 다른 회사라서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스브스는 스브스 보도국 안에서, 그러니까 SBS는 보도국 안에 기자들이 주축이 된 디지털 미디어 콘텐츠들도 있고 또 따로 회사 자회사에서 만들고 있는 콘텐츠도 있는데 저희는 이 YTN 플러스가 YTN의 자회사인데 2003년에 설립된 자회사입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디지털과 관련된 모든 일들을 YTN 플러스에서 전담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YTN 기자가 YTN 플러스 쪽으로 발령이 나서 일을 하고 있는 구조고요. 기자 한두 명 정도가 가 있는 구조고 나머지는 원래부터 그 디지털 그 출범 때부터 이 한국에서 이렇게 PC 기반 또 웹 기반 모바일 기반으로 이렇게 변하는 동안에 그런 변화를 몸으로 체득하면서 디지털 문법을 몸에 익히신 에디터 PD들이 있는 조직이에요. 연구개발도 같이 하는 그런 YTN 플러스에서 이제 일을 하게 됐습니다. YTN 플러스는 이 YTN과, 혹시 YTN 하면 YTN만 아실 수도 있는데 그 계열 매체들이 좀 많습니다. YTN 라디오도 있고 사이언스도 있고 YTN 라이프도 있고 YTN DMB도 있고 이런 계열사들의 모든 매체의 그런 콘텐츠들을 디지털화 시켜서 인터넷 세상에 내보내는, 디지털 세상에 내보내서 독자나 시청자들과 만나게 하는 곳이 YTN 플러스입니다. 네, 좀 다시 넘겨볼게요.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디지털화 시켜서 콘텐츠를 여러 수용자들과 만나게 하는 곳이라고 했는데 정말 다양한 일을 하거든요. 이렇게 좀 정리를 해봤는데 먼저 당연한 이야기지만 YTN과 YTN이 운영하는 홈페이지, 어플리케이션 이런 것에 뉴스를 공급하는 일도 하고요. 그다음에 여기 보면 네이버나 다음, 네이트, 줌 같이 또 구글 이렇게 포털에 뉴스를 공급하는 역할도 합니다. 그리고 잘 아시지만 유튜브나 여기 보면 좀 안 익숙하신 것도 있을 거예요. 데일리모션 같은 건 유럽판 유튜브라고 불리는데 유럽을 기반으로 하고 있는 동영상 플랫폼입니다. 이런 유튜브, 지상파 연합인 푹, 그다음에 TVN에서 하고 있는 티빙, 이런 동영상 플랫폼에도 관련 콘텐츠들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는 오디오 관련 뉴스인데 요즘 혹시 AI 오디오 집에 이렇게 스피커 쓰시는 분들 있으시죠? 거기에 나가는 뉴스 들려줘, 오늘 날씨 어때? 이렇게 했을 때 나오는 그런 음성 뉴스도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텔레비전에 나갔던 걸 그대로 그냥 가공하는 게 아니고 음성 뉴스에 맞게 또 그 각 플랫폼별로 SK 누구, 기가지니, 그다음에 여기 네이버 클로바, 그다음에 구글 이렇게 다 다양하게 원하는 플랫폼별로 콘텐츠의 내용이나 약간의 기술적인 게 다르기 때문에 그걸 또 가공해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잘 아실 만한 각종 SNS. 요즘 SNS가 개인과 개인을 연결하는 그런 원래는 소셜 네트워크 시스템으로 했지만 서비스로 했지만 지금은 뉴스를 보는 채널로도 많이 활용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페이스북, 카카오 플러스, 그다음에 플러스 친구, 트위터, 그다음에 인스타그램, 틱톡까지 전부 다 이런 SNS를 통해서 뉴스를 제공하는 역할도 함께 하고 있습니다. 네, 넘겨주세요.
저희가 이 YTN 플러스, YTN의 콘텐츠를 가공해서 디지털 세상에 내보낸 YTN 플러스가 작은 조직이긴 한데 굉장히 많은 일을 좀 전에 보신 것처럼 하고 있고 또 나름 좋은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 그 중에 이제 얘기를 하나 드리고 싶은 게 유튜브인데요. 그 YTN 유튜브 채널이 신문이나 방송을 통틀어서 현재 한국의 언론사 뉴스 채널 중에는 구독자가 1위입니다. 그래서 나름 성과를 거두고 있는데 오늘 아까 오면서 확인해 봤더니 129만 8천 명 정도 되더라고요. 그 2위가 JTBC고 저희가 현재 구독자 기준으로 1위인데 여기 밑에 보시면 그 황금색으로 되어 있는 게 이게 구독자 100만 되면 미국의 유튜브 본사에서 주는 골드 버튼인데 지난 3월에 받았습니다. 그리고 지금 계속 꾸준한 추세로 구독자는 늘고 있는데요. 이게 나름의 비결이라고 한다면 다른 쟁쟁한 언론사들이 많은 돈과 시간을 투자해서 하고 있는데 왜 YTN이 1위냐? 나름 비결을 꼽아본다면 저희가 2013년에 처음 유튜브를 시작을 했습니다. 좀 이른 시기에 남들보다 좀 빨리 이 동영상 플랫폼이 미래가 있다라고 생각해서 좀 빨리 시작을 하게 됐고, 이번에 100만 돌파를 하면서 유튜브 담당자분을 만나서 저도 처음 알게 된 내용인데, 유튜브 이렇게 채널 들어가 보시면 제일 상단에 그 라이브가 나오잖아요. 그 라이브를 아시아 태평양 지역에서 24시간 서비스한 최초로 한 곳이 저희 YTN이라고 하더라고요. 이제 그런 라이브를 지속적으로 하면서 동시에 그 YTN에서 24시간 뉴스를 하면서 나오는 많은 방송 클립들을 자동화를 통해서 바로바로 연동되게 시스템화 시켜서 하루에 한 170개에서 200개 정도 클립들을 내보내고 있습니다. 뭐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리포트라던가 뭐 혹은 뭐 출연자가 나와서 인터뷰하는 거라던가 대담 형태의 그런 클립들을 자동화시켜서 꾸준히 올린 게 굉장히 좀 빨리 미래를 내다보고 시작을 했고, 그리고 자동화시켜서 지속적으로 꾸준히 uploading한 게 이렇게 좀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이게 그래서 유튜브가 저희가 여러 채널 운영하면서 요 근저에 많은 관심을 받고 있기도 하고 유튜브가 뉴스 채널 1위이기도 해서 소개를 드렸는데, 이제 다음 장을 넘어보시면 양적으로는 이렇게 성장을 했는데 한 재작년 그리고 특히 작년 아마 여기 계시는 분들 중에도 유튜브 뭐 기존부터 잘 활용하셨던 분들도 있겠지만 이제 작년이나 재작년부터 유튜브에서 뉴스도 보고 뭐 드라마도 찾아보고 옛날 저처럼 옛날 노래도 찾아보고 이런 분들이 많이 느셨을 거예요. 유튜브가 대중화되기 시작하면서 저희가 지금은 잘하고 있지만 다른 많은 후발주자들의 위협을 많이 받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도 조금 더 좀 다른 시도들을 해야겠다 해서 오늘 주제에 맞게 이렇게 다양한 도전과 실험을 해본 것들을 지금부터 공유를 하려고 하는데, 먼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24시간 라이브를 한다고 했잖아요. 그게 저희가 기존에 YTN 채널에 있는 라이브를 그대로 받아오는 거거든요. 그중에 광고 나가는 시간대를 드러내고 일부 시간대를 거기에 저희 자체의 오리지널 콘텐츠들을 넣는 그런 실험을 하고 있습니다. 그게 대체 편성이라고 하는데 그런 콘텐츠들을 하면서 그 광고가 들어서면 원래는 거기를 보고 계시던 동시 접속사분들이 빠져나가요. 근데 그 분들을 잡아놓기 위해서 오리지널 콘텐츠를 하고 있고 그 오리지널 콘텐츠를 예전에도 하고 있었지만 이제 이런 대체 편성을 하게 되면서 원래 본방에는 안 나가는 콘텐츠들을 만들어야 될 필요성이 더욱 커졌습니다. 그래서 원래 만들던 이런 그 스포츠 콘텐츠나 제보를 바탕으로 하는 콘텐츠 이런 것 외에 3분 뉴스라는 걸 새로 런칭하게 됐는데요. 다음. 3분 뉴스가 이제 지난해 12월부터 시작된 콘텐츠인데 이게 보시면 딱 봐도 이렇게 모토가 딱 나와 있는데 컵라면이 있는 3분 동안 시사 이슈를 쉽게 풀어드립니다 라는 컨셉으로 런칭을 했습니다. 컨셉은 라면인데 이 느낌은 카레 느낌으로 3분이라는 카레, 즉석 카레 느낌으로 제작을 해봤고 구체적인 예를 보여드리면 넘겨볼게요. 좀 어려운 이슈들을 현장감을 살려서 그 현장에 가서 직접 가서 한다던가 좀 예능감을 살려서 꽁트 같은 걸 넣는다던가 이런 식으로 해서 3분 안에 한 가지 이슈를 처음부터 끝까지 좀 쉽게 설명드리는 건데요. 이렇게 보면 2018 12월에 시작해서 2월에 방송에도 같이 나가고 있습니다. 요즘 댓글은 좋은 평가들만 있는데 제가 일부러 좋은 평가들만 <laughs> 가지고 와서 그런 거고요. 한번 궁금하시면 직접 유튜브 YTN 채널 들어가셔서 3분 뉴스 검색해 보시면 구독, 좋아요도 같이 <laughs> 눌러주시면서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저희가 이게 3분 뉴스를 하면서 아까 SBS도 다양한 콘텐츠들을 고민을 하듯이 저희도 3분 뉴스라는 오리지널 시사 콘텐츠를 하면서 이걸 좀 확장을 시켜야겠다. 이게 3주 뉴스라는 것은 이게 3분이라는 짧은 시간 안에 한 콘텐츠를 쉽게 이렇게 2030들한테 이해시켜주는 콘텐츠라면 3주 뉴스는 어떤 단독이라든가 기획이라든가 저희 방송에서만 했던 어떤 보도 콘텐츠들의 뒷이야기를 해당 기자들이 한 3명 정도 나와서 좀 자세하게 전해주는 그런 콘텐츠로 기획을 하고 3주는 아직 시작은 안 했는데 좀 기획 보도를 처음부터 탐사 보도의 형태로 취재 현장에서부터 같이 가서 하는 콘텐츠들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 그리고 저희가 아까 짧게 얘기했는데 SNS도 하고 있다고 했는데 이거 저희가 페이스북은 한 70만 정도의 그 좋아요 수를 기록하고 있고 업계 3위 정도 규모로 하고 있는데 인스타그램은 그동안 안 했었어요. 근데 인스타그램도 최근에 시작을 하게 됐어요. 더 이상 이게 페이스북의 성장세가 주춤한 반면에 인스타그램은 굉장히 빠르게 성장하고 있어서 인스타그램도 하게 됐고 틱톡은 혹시 아시는 분 있을까요? 혹시 한번 넘겨봐 주시겠어요? 요즘 광고 버스에서도 되게 많이 해서 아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그 15초라는 짧은 기간 동안 숏 talking이라고 짧아서 좋은 행복한 콘텐츠라는 내용으로 그 15초 기반의 짧은 동영상 콘텐츠인데 지금 10대들한테 아주 폭발적인 인기를 끌고 있거든요. 저도 처음에는 이 15초 안에 무슨 내용을 담을까 했는데 이게 해보니까 굉장히 나름 의미가 있더라고요. 한번 봐주시겠어요? 저희가 이 인스타그램과 15초, 그 틱톡이 모두 봤더니 15초라는 공통점이 있었어요. 인스타그램은 스토리라는 그런 기능이 있는데 구독자들한테 자기를 구독하는 사람들한테 상단에 노출시켜서 보여줄 수 있는 기능인데 그것도 15초만 동영상으로 노출이 되고 틱톡은 원래 플랫폼의 기반이 15초니까 그걸 같이 한번 만들어 보면 좋겠다 해서 저희가 15초 뉴스라는 컨셉으로 10대 아이들 특히 틱톡을 보는 친구들한테 조금 뉴스를 쉽게 전달해주는 컨셉으로 15초 뉴스라는 걸 만들어 봤고요. 그다음에 넘겨주시면 2배속 날씨라고 저희가 날씨 콘텐츠가 또 굉장히 소구력이 많고 많은 분들이 좋아하는 콘텐츠인데 2배속 아이돌 댄스라는 것에 착안해서 좀 15초 동안 아주 짧고 빠르게 그리고 재밌게 여기 보면 손에 불 나오는 거 이거 다 틱톡이라는 플랫폼 안에 있는 효과거든요. 아주 더운 날씨를 저렇게 표현했는데 좀 다양한 음악이라던가 BGM을 활용해서 이런 것들을 해봤고 그다음에 그 옆에 N년전 뉴스는 요즘 뭐 온라인 탑골공원이라고 SBS에서 하고 있는 그런 콘텐츠들 그 예전에 음악 프로를 보여줬는데 굉장히 많은 분들이 와서 공감하는 게 있어요. 근데 그런 것처럼 이 뉴트로라고 복고 관련된 콘텐츠가 이 디지털 미디어에서도 굉장히 인기거든요. 그러니까 저희 원래 있던 뉴스 아카이브를 활용해서 N년 전 뉴스, 옛날 뉴스를 요즘 모르는 사람들한테 좀 알려주는 그런 컨셉으로 가공해서 모두 15초라는 그 짧은 것 안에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넘겨볼게요. 그래서 운영을 해봤더니 성과도 있고 과제도 있었습니다. 성과는 그 YTN의 브랜드를 넓히고 확장하고 연령층을 넓히고 아 이거 확실히 타겟팅이 다른 데서는 좋아하는 콘텐츠가 다르구나 이런 것들을 느낄 수 있었는데 과제는 아무래도 아직까지는 성장하는 분야이기 때문에 수익화라던가 이런 부분에 대한 고민이 좀 필요하고 플랫폼별로 너무 다양하게 운영하다 보니까 그걸 좀 집약적으로 하는 게 좀 필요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이제 뒤에는 넘겨주시면 이제 시간도 없고 마침 너무 잘 됐네요. 이게 저희가 이제 앞으로는 지금까지 해왔던 것들에 대한 이야기였고 앞으로는 저희가 해야 될 숙제에 대한 이야기인데 이 이야기는 저희도 앞으로도 계속 만들어 나가야 되는 이야기라 이게 플랫폼이 되게 중요하긴 한데 플랫폼별로 콘텐츠를 만드는다 보니까 한계가 있더라고요. 플랫폼에 저희가 입속을 채워주는 것은 아닌가, 저희의 콘텐츠를 못 만드는 것 아닌가. 또 페이스북의 사례처럼 갑자기 어느 순간 정책을 바꿔버리면 거기서 뉴스가 노출이 안 되는 것도 있고 하니까 중요한 건 플랫폼이 아니고 콘텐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가지고 있는 콘텐츠에 대해서는 라이브라던가 제보라던가 그리고 돌발 영상이라고 모든 디지털 미디어의 시초라고 불릴 만한 그런 저희의 대표 콘텐츠가 있는데 이런 세 가지 것들을 플랫폼이 아니라 저희가 가지고 있는 핵심 콘텐츠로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 그런 것들에 대한 고민을 앞으로도 계속해 나가 보려고 합니다. 네, 오늘 말씀 이렇게 할 수 있는 기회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